안녕하세요, 왼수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 캘리그라피 시간인데요. 프로크리에이트 앱을 키면은 브러쉬가 있죠. 캘리그라피 쓰기 좋은 브러쉬 기본 5가지를 알아봤었는데요. 이번에는 브러쉬를 한번 되게 쉬운 방법으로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6B 연필 브러쉬가 있죠. 기본 브러쉬에 복제를 하나 해주시고 클릭을 하시면은 여기 브러쉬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여기서 브러쉬의 설정들을 조절을 해줄 수가 있어요. 여기서 설정들을 바꾸고 새로운 모양을 만들어서 입력을 해서 좀 새로운 브러쉬로 한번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 모양 소스를 새롭게 제가 그려서 넣고 그레인도 다른 텍스처를 가지고 와서 새로운 브러쉬로 제작을 해볼게요. 먼저 이 모양을 바꾸기 위해서 모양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붓 캘리그라피 할 때 쓰는 종이를 가지고 왔고요. 이 붓으로 모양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먹물을 묻혀주시고 모양을 만드는데 이거를 사진을 찍어서 카메라로 사진을 보시면은 이렇게 사진을 지금 찍었습니다. 편집을 해서 하나씩 편집을 해줄게요. 노출을 이렇게 올리고 채도는 아예 내리고 여기도 조절을 해볼게요. 편집에 들어가서 이것도 편집. 사이즈를 정사각형에 가깝게. 이게 브러쉬의 모양이 되는 겁니다. 연필 브러쉬 새로 복제를 한 게 있죠? 클릭을 하시고 이름을 바꿔줄게요. 왼수 브러쉬. 사진 가져오기에서 이 모양 레이어를 클릭을 하시면은 반전이 있습니다. 반전을 클릭을 하시면은 모양이 이렇게 나와요. 캔버스에서 잘라내기 및 크기 변경해서 조금 크기를 좀 더 조절을 이렇게 해보고요.
동작의 공유, PNG 파일로 저장, 이미지 저장. 왼수 브러쉬 1 만든 거를 클릭해 주시고 모양을 편집을 해볼게요. 사진 가져오기. 최근에 저장한 이 사진을 가져왔습니다. 모양이 이걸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그레인 소스를 바꿔줄 텐데요. 그레인 소스는 어도비 스톡, 어도비 가입이 돼 있어서 이미지를 다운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텍스처를 쳐가지고 골라서 다운을 받아보겠습니다. 질감들을 표현해 주기 위해서 여기서 저장한 걸 가지고 올게요. 동작에 추가를 해서 파일 삽입하기, 조정의 색조 채도 밝기를 클릭하시고 채도를 쭉 내려주세요. 밝기도 좀 조정을 하시고 공유 PNG 파일, 이미지 저장, 이 왼수 브러쉬를 다시 클릭을 하시고 그레인 소스를 편집, 가져오기, 사진 가져오기, 최근에 저장한 사진 완료. 그리고 이제 나머지들을 또 조절을 해주세요. 저는 최대 크기를 좀 키우고 나머지들은 이 브러쉬를 보시면서 크기를 조절해주세요. 왼수 브러쉬 1 브러쉬가 제작이 됐습니다. 연필 브러쉬를 보시면은 이런데, 이거를 제가 모양과 그레인을 바꾸고 설정들을 바꿔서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모양이 좀 거칠거칠한 면과 이런 질감들, 이런 게 잘 살았죠? 이런 느낌이 필요할 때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쓸 수 있겠는데요. 또 만들어 볼게요. 쉐일 브러쉬로 제작을 해볼까요? 쉐일 브러쉬를 복제, 클릭을 하시고 왼수 브러쉬 2 완료. 사진 가져오기에서 이번에는 이 모양을 가져와 볼까요? 반전, 캔버스 살짝 조정해 주시고 PNG 파일로 저장, 이미지 저장, 가져오기.
채도를 내려주시고 밝기 조절, 공유, PNG 파일, 이미지 저장. 여기서 왼수 브러쉬 2 다시 클릭을 해주시고 모양을 편집, 가져오기, 사진 가져오기, 제가 저장한 이 모양 소스를 가져오기 완료. 그림 편집, 가져오기, 사진 가져오기, 최근에 저장한 이 파일을 완료. 속성에서 최대 크기를 살짝만 줄일게요. 이 정도. 분산을 좀 시켜서 모양이 나오게. 좀 깔끔하면서도 살짝살짝 이렇게 텍스처가 보이고, 두 가지를 만들어 봤습니다. 왼수 브러쉬 1, 2. 오늘 두 가지 브러쉬를 제작을 해봤습니다. 캘리그라피 쓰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브러쉬 만든 거 두 가지를 제가 올려둘 테니 다운을 받으셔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쓰실 때 출처를 알려주시면 감사하고, 안 알려주셔도 무관하겠습니다. 자유롭게 사용하셔서 재밌게 캘리그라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브러쉬 만드는 것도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음에 다른 아이패드 캘리그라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